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에듀테크 도구는 오토드로우입니다. 오토드로우는 기계 학습과 재능 있는 예술가의 그림을 결합하여 모든 사람이 시각적이고 빠르게 무엇이든 만들 수 있도록 돕는 그리기 도구입니다. 머신러닝으로 현재 수백 개의 그림을 추측할 수 있으며 지금도 새로운 그림들을 사용자들을 통해 학습 중입니다. 오토드로우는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북을 이용하여 무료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가입해야 할 필요가 없어서 수업 진행 시 편리합니다. 오토드로우를 통해 만든 완성작은 다운로드 및 링크로 공유가 가능합니다. 그럼 오토드로우의 사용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토드로우 사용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검색창에 오토드로우를 입력합니다. 오토드로우를 선택합니다. Start Drawing을 클릭합니다. 이제 오토드로우 탭을 살펴볼까요? 첫 번째 있는 것은 선택 버튼입니다. 선택 버튼의 기능은 그림이나 텍스트, 도형을 원하는 크기, 위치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있는 것은 오토드로우 버튼입니다. 오토드로우는 내가 그린 그림을 일러스트로 바꿔 그림을 그려주는 기능을 합니다. 세 번째 있는 것은 드로우 버튼입니다. 드로우는 자유롭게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있는 것은 문자 입력 버튼입니다. 문자 입력은 내가 그린 그림에 문자를 추가해주는 기능을 합니다. 다섯 번째 있는 것은 색 채우기 버튼입니다. 색 채우기는 내가 그린 그림이나 배경색을 변경하는 기능을 합니다. 여섯 번째 있는 것은 도형 그리기 버튼입니다. 도형 그리기는 원, 삼각형, 사각형 등 도형을 추가해주는 기능을 합니다. 일곱 번째 있는 것은 색상 선택 버튼입니다. 여덟 번째 있는 것은 확대 버튼입니다. 아홉 번째 있는 것은 되돌리기 버튼입니다. 열 번째 있는 것은 지우기 버튼입니다. 이제 오토드로우 기능을 살펴볼까요? 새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림을 그리면 상단의 그림과 관련된 일러스트가 나옵니다. 일러스트를 선택해 볼까요?
이제 그림에 색을 넣어 볼까요? 색 채우기 버튼을 선택합니다. 이제 색상 선택 버튼을 눌러 원하는 색상을 선택합니다. 색을 채우고 싶은 곳을 클릭합니다. 혹시 마음에 들지 않으면 언제든지 되돌리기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이제 그림을 복사해 볼까요? 그림을 선택하기 위해 선택 버튼을 누르고 그림을 선택한 후 컨트롤 C를 누른 후 컨트롤 V를 누르면 그림이 복사됩니다. 그림은 마우스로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글자를 넣어 볼까요? 문자 입력 탭을 선택하면 상단에 서체가 나옵니다. 글씨 크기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럼 글자를 넣어 보겠습니다. 이제 배경에도 색깔을 넣어 볼까요? 색 채우기 버튼을 선택합니다. 이제 색상 선택 버튼을 눌러 원하는 색상을 선택합니다. 색을 채우고 싶은 곳을 클릭합니다. 이제 도형을 삽입해 볼까요? 도형 그리기 버튼을 선택합니다. 그럼 상단의 쉐입로 원, 사각형, 삼각형이 보입니다. 원을 선택해 볼까요? 색깔도 바꿔보겠습니다. 원하는 위치에 마우스를 잡고 드래그해서 원하는 크기로 원을 만들면 됩니다. 그려넣은 도형의 채우기 버튼을 사용하여 색상을 채워 넣을 수 있습니다. 이제 상단의 줄 세 개가 그려진 그림을 선택해 볼까요? 그럼 메뉴가 나오는데 첫 번째 있는 것은 바탕화면 사이즈 선택 버튼입니다. 두 번째 있는 것은 다운로드 버튼입니다. 세 번째 있는 것은 공유 버튼입니다. 네 번째 있는 것은 사용 방법 버튼입니다. 다섯 번째 있는 것은 단축키 버튼입니다. 여섯 번째 있는 것은 아티스트 버튼입니다. 그럼 작업한 그림을 그림 파일로 저장해 볼까요? 두 번째 있는 다운로드 버튼을 선택합니다. 그럼 피엔지 파일로 다운로드 파일에 저장됩니다.
수업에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오토드로우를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